우리가 이 몸이라는 것은 마음을 따라 움직인다 이런 얘기예요. 그 여러분들이 두 사람이 누워서 소곤소곤 얘기를 하다가 서로 의견 차이가 생겨서 뭐? 그거 아니란 말이야! 이런 생각이 날 때 계속 누워서 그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할까 벌떡 앉을까? 어느 쪽이에요? 벌떡 앉아서 얘기하겠죠. 그럼 두 사람이 앉아서 얘기하다가 의견 차이가 나면 계속 앉아서 말다툼할까 벌떡 설까? 서서 얘기하겠죠. 서서 얘기하다가 의견 차이가 많이 나면 고개를 이렇게 쳐들고 할까 숙이고 할까? 쳐들고 하겠죠. 그 다음에 눈을 부릅뜨고 할까 내리감고 할까? 부릅뜨고 하겠죠. 그러면 사람이 서서 고개를 쳐들고 눈을 부릅뜬다 할 때가, 즉 성질이 났을 때 몸이 그렇게 반응하잖아. 그죠? 이럴 때가 내가 옳다, 내가 맞다, 내가 잘했다 하는 것이 가장 강할 때, 다시 말해 아상이 가장 강하게 뭉쳤을 때 우리 몸의 자세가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 이거야. 그러다가 내가 어? 그거 내가 잘못했네 이런 생각이 머리에 살짝 스쳐 지나가면 이 부릅뜬 눈이 약간 감기겠죠. 그럼 치, 쳤던 고개가 어떨까? 약간 숙여지겠죠. 더 잘못했다고 생각하면 어때요? 허리를 숙이겠죠. 미안합니다. 더 잘못했다면 무릎을 꿇고, 더 잘못했다면 이마를 땅에 대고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릎을 꿇고 이마가 땅에 닿았다 스스로. 그럴 때는 내가 잘한 게 하나도 없다. 다시 말하면 아집이나 아상을 완전히 내려놨을 때의 몸의 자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란 게 마음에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 건 다 내가 옳다 할 때 스트레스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땐 다 내가 옳고 네가 그럴 때 이 심리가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는 식으로 나타나니까. 그런데 아이고 제가 부족합니다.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는 마음이 들면 저절로 이렇게 고개가 숙여지고 허리가 숙여지게 돼 있다. 이 자세가. 그래서 우리가 이 스트레스를 풀려면 제가 부족합니다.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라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한데 그것의 표현이 무릎을 꿇고 머리를 땅에 대는 거다. 최대로 표현하는 게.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마음이란 게 잘 안 숙여지는 거예요.
마음이 숙여지면 몸은 자동으로 숙여져요. 그런데 마음이 잘 안 숙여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거꾸로 해보는 거예요. 억지로라도 몸을 그냥 먼저 숙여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마음이 따라 또 숙여지는 성질이 있어요. 제 말 이해하셨어요? 일단 먼저 뭐부터 숙이면, 몸부터 숙이면, 이렇게 쳐들고 있는 것보다는 억지로라도 숙이면 마음이 따라 숙여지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절을 한다 이 말이에요. 어, 절을 하는 이유는. 그런데 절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 백팔 배 하면 어, 좋다더라. 좋다더라 하는 거는 욕심이잖아. 그죠? 어, 삼천 배 하면 좋다더라. 이래가지고 둘이가 절을 하면서, 야, 니는 몇 배 했노? 삼백 배 했다. 와, 빨리 했네. 나는 이백밖에 못 했는데. 어, 이렇게 할 때는 절은 하지만은 마음이 숙여지는 성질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혀 없어요. 이런 절일 때는. 그럼 이거는 참아내기, 힘든 거를 참아내게 하는 극기 훈련이나 육체적 단련의 효과는 있지만은 우리가 수행 차원에서 마음을 숙인다는 개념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절을 할 때 어떤 자세로 절을 하느냐, 마음이 안 숙여지는 거를 억지로라도 숙이기 위해서 절을 하면 수행에 도움이 되고, 이렇게 심리가 더 강해지는 거예요. 니 몇 배 했어? 야, 그렇게 많이 했어. 안 되겠다. 나도 더 빨리 해야지. 이렇게 마음이 더 아상이 강해지면서 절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절은 극기 훈련이나 육체적 단련을 위한 수련은 되지만은 수행하고는 거리가 먼 거다. 그럼 이렇게 절을 할 때는 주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절을 하느냐? 마음을 숙이는 게 절의 원리인데 절하면 좋다더라 하는 욕심으로 절을 한다면, 기복으로 절을 하면 횟수에 급급하다는 거예요. 어, 한 배라도 더 하면 어때요? 우리 아들 시험에 걸린다. 복을 더 많이 받는다. 이렇게 절을 할 때는 이거는 원래 절하는 마음을 숙이는 효과는 전혀 나지 않는다. 이렇게 절을 하면 제가 이렇게 말하죠. 절한다고 수행이 아니다. 절을 만배하는 것보다 마음 한번 숙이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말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또 절하기 싫은 사람은 이 말이 귀에 번쩍 들어오는 거예요. 아, 절할 필요가 없네.
이렇게 들으면 이것도 또 잘못 듣는다. 왜냐하면 절을 하면 힘들잖아. 그죠? 힘드니까 마음을 숙이기 위해서 절을 하다가도 절하는 육체가 힘드니까 마음을 숙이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절을 하다 집어치워버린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때로는 힘든 거를 이겨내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절을 하는 거니까 왜 참회 이렇게 제가 부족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고 절을 할, 할, 이 수행을 할 때는 절을 하라 하는 것은 이런 원리 때문에 절을 하라는데, 다리가 부러진 사람은 육체적으로 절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앉아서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합니다 하고 마음을 숙이는 게 원래 절의 원리예요. 그것을 육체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릎이 정말 관절이 닳아서 못한다 하면 앉아서 허리만 굽혀도 되고 또 반절만 굽혀도 돼요. 그런데 절이 하기 싫은 사람이 이 말을 듣고, 아 그러면 괜히 다리 아픈데 할 거 없이 그냥 앉아가 허리만 숙이면 되겠네. 그러 이러면 절의 효과가 없다. 왜냐, 마음을 숙이지 않기 때문에. 정말 마음을 숙이고 싶은데 몸이 불편했던 사람은 절을 하지 않아도 참회를 할 수가 있다. 기본적으로 백팔 배 정도 하면 육체의 운동이 아주 좋습니다. 왜? 백팔 번 정도 절을 하면 몸에 땀이 뺄 정도입니다. 비 지금 같은 이런 정도의 온도에서. 그러니까 운동 상태가 가장 적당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에 관계없이 이 백팔 배 절을 하면 첫째, 육체에 좋습니다. 전신 운동이 된다. 두 번째, 다른 운동은 육체 운동이면 끝나는데 이것은 숙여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마음이 숙여지는데도 도움이 된다. 거기다가 스스로 마음을 내서 자기가 반성하면서 절을 하면 더더욱 좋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 여러분들 듣는 사람의 차이가 있습니다. 힘들어도 억지로라도 매일 해야 수행이 되는 사람이 있고, 그런 사람은 이 법문을 딱 들으면서 아, 꼭 안 해도 되네, 이것만 귀에 싹 들어옵니다. 그런 사람은 꼭 해야 돼요. 안 하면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은 이제 다리가 아픈데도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안 하는 게 공부다, 해야 된다는 데 집착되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육체는 맞춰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침마다 백팔 배 정진이 좋다는 걸 알면서도 꾸준히 실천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침마다 백팔 배, 에, 백팔 배 하고 지금 누가 하니까 하면 좋다 그래 하는데 지금 하기 싫다 이 얘기지. 요점 그거 아니야. 누가 백팔 배 하면 좋다 그래가 백팔 배를 하고 있는데 아침마다 하기 싫다, 이게 요점 아니야. 그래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거요.
아, 그러니까 꾸준히 못하는 것에 대한 거예요.
꾸준히 못하는 이유는 하기 싫으니까 그러지.
네.
안 하면 돼. 안 해도 돼요. 근데 뭐 어렵다고 그래요. 내가 담배를 꾸준히 못 피워요. 이러면 안 피우면 돼. 제가 매일매일 술을 꾸준히 못 먹어요. 그러면 안 먹으면 돼. 제가 밥을 삼시세끼 꾸준히 못 먹어요. 그러면 안 먹으면 돼. 먹고 어렵다고 그래. 지구에 지금 내가 아침에 통계를 보니까 인구가 칠십사억이에요. 칠십사억. 칠십사억 인구 중에 아침마다 일어나서 백팔 배 하는 사람 몇 명 될까? 몇 명 될까요? 칠십사억은 놔두고 대한민국 오천만 명 인구 중에 아침마다 일어나서 백팔 배 하는 사람 몇 명 될까? 많을까 적을까? 그래, 다른 인간들 다 안 하고도 잘 살아. 요 교회 다니는 사람도 다 잘 살아. 그건 뭐 때문에 그래 하기 싫으면 백팔 배를 해요. 안 해도 돼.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요.
네.
<laughs> 질문해봐요. <laughs> 그러니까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된다. 이게 내 대답이야. 어떤 학생이 또는 직장 다니는 사람이 아침에 일곱 시에 도저히 못 일어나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어, 일어날 수 있어요. 일어나기 싫으면 안 일어나도 돼. 그러니까 그럼 지각하는데요. 그럼 당연히 늦잠 자면 지각하지. 그럼 지각하면 되지 않냐? 그럼 회사에서 야단만 돼요. 맞으면 되지 않냐? 그럼 잘리는데요. 잘리면 되지 않냐? 잘리기 싫은데요. 그러면 일어나면 되지 않냐? 일어나기 싫은데요. 그럼 자면 되지 않냐? 그래요. 그럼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laughs> 지금 스님 계셔서 미안합니다. 여기, 여기 처녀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아, 종아리 조금 만져보고 싶다. 그래가 내가 만졌다. 그래서 성추행범으로 감옥에 갔어. 그러면 종아리 한번 만져보고 일 년간 성추행범으로 감옥에 살면 후회될까 잘했다고 생각할까?
후회되겠죠.
후회되겠지.
네.
그러면 만지고 싶어도 만져야 되나 안 만져야 되나?
안 만져야죠.
근데 너무너무 만지고 싶은데 왜냐면 그럼 뭐라 그럴래?
그래도 만지지 않아야죠.
그렇게 잘 안 해.
네. <laughs> 그러니까요. 어,
그러면 종아리를 안 만질 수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럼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 자기한테 물어볼게. 저렇게 만지고 싶은 거 안 만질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노? 왜냐면 안 만질 수 있을까?
그냥 안 만진다.
어?
네, 그냥 안 만진다.
<laughs> 어, 또 잘한다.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자기 부인 종아리를 만지고 싶으면 만져도 되나 안 되나?
되죠.
그지?
네.
그러면 만지고 싶은 건 다 하고 싶은 건 다 하면 안 된다가 아니야. 하고 싶은 거 해도 되는 게 있고 하고 싶은 거 하면 손해 나는 게 있어. 그러니까 종아리 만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종아리 만지면 누구한테 손해 난다? 나한테 손해 나니까.
자신한테 손해니까.
그럼 자기한테 손해 나는 짓을 뭐 때문에? 그러니까 만져도 되는 게 있고 만지면 안 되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하기 싫어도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요. 일요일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도 안 일어나면 되잖아. 그죠? 일어나기 싫으면. 근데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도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싫다고 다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싫다고 다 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싫어도 해야 되는 게 있고 싫으면 안 해도 되는 게 있어. 그러면 하고 싶은 거 해도 되는 게 있고 싫으면 안 해도 되는 거는 상관없어. 좋을 대로 하면 돼. 그런데 하고 싶다고 했는데 손해가 나거나 하기 싫다고 안 하면 손해가 나는 거는 하기 싫어도 해야 되고 하고 싶어도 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왜? 손해 나니까. 그 손해 나는데도 하는 건 뭐라고 한다? 바보. 손해 나는 짓을 하는 건 바보지. 이게 분명하면 어떡하느냐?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아리가 만지고 싶어도 안 만져야 되고 만지기 싫어도 안 만져야 되고. 왜? 손해 나니까. 그런 것처럼 내가 백팔 배 하기로 했으면 내 나름대로 백팔 배 하는 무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단식을 하는데 누가 와서 물어요. 선생님 배 안 고픕니까? 이래. 그걸 질문이라고 하나. 그래서 내가 배고프지? 그랬더니 배고픈데 왜 합니까? 이래.
그러니까 배고픈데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먹는 건 중요하지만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하든지 수행을 위해서 하든지. 그러니까 왜 만지지 마라 그러냐 이런 질문은 없어요. 손해 나니까. 왜 하기 싫은 걸 해라 그러냐? 이익이니까. 그럼 애가 공부하기 싫어요. 그래도 엄마 뭐라 그런다? 해야 된다 그럴 거 아니야.
네.
그럼 자기 뭐라 그럴래? 하기 싫은데 왜 하라 그래요? 그럼 뭐라 그래? 안 하면 니한테 손해니까. 지금은 노는 게 좋지만은 길게 보면 그게 니한테 손해니까. 공부하는 게 니한테 이익이니까. 그런 것처럼 자기가 백팔 배 하는 이유를 그냥 남이 생각할 때 좋다 하니까 막연히 따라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고치겠다, 내가 뭔가를 목표로 분명히 했으면 하기 싫어도 하고, 하고 싶어도 하고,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느냐 이런 질문은 필요가 없어요. 당연히 하기 싫은 걸 이기는 걸 수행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기 싫어도 하는 거예요. 마음이 생각이 딱 그냥 한다. 이걸 방하착이라 그래요. 어떻게 내려놓느냐? 그냥 내려놓는다. 어떻게 내려놔요? 그건 내려놓기 싫다는 얘기예요. 여기 뜨거운 불덩어리가 있는데 아구 뜨거 아구 뜨거 이래. 놔라 이래. 어떻게 놔요? 이래. 이 방법을 몰라 못 놔요? 아니죠. 놓기 싫어서 안 놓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딱 쥐었을 때 뜨거우면 어떻게 해요? 어, 뜨거 이러죠. 그럼 물어. 어떻게 놨니? 그럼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그냥 놨다. 그래서 방하착 그러는 거예요. 왜? 그것이 괴로움의 원인이니까. 그래서 그냥 놓는다. 이걸 한문으로 뭐라고 한다? 방하착 이러는 거예요.
방아쇠.
방법을 요구하는 건 놓기 싫다는 뜻이. 어떻게 하면 하루도 안 빼먹고 백팔 배 하는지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겠어? 그건 하기 싫다는 얘기.
아니요. 네.
하기 싫다는 얘기. 그러니까 싫은 마음을 어떻게 한다? 놓아라. 즉 싫어도 상관하지 말고 해라 이거야. 만지고 싶더라도 안 만지듯이, 먹고 싶더라도 단식할 때는 안 먹듯이. 하기로 했으면 싫은 날도 그냥 하는 거예요. 싫어도 절이 돼요. 내 절하기 싫다 해도 다리는 굽히면 굽혀질까 안 굽혀질까? 굽혀져요. 그게 분명히 해야 된다. 아, 내가 이 성질을 고치기 위해서, 내가 이걸 하기 위해서는 해야 된다. 그런데 막연히 백팔 배 하면 복된다 이러니까 뭐 그렇게까지 힘들게 해서 뭐 뭐가 되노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런. 그래서 다급하면 다 해요.
음, 그럼 다급하면 저절로 되겠네. 됩니다. 그러면 그 기도하고 싶어서 재앙을 초래할래요? 애가 당장 교통사고나 병원 입원해가 숨이 넘어가니 많이 하면 자기 할까 안 할까? 죽기 살기로 하겠지.
네.
꼭 그래 다급해야 죽기 살기로 할래? 예방 차원에서 할래?
네, 예방 차원에서 하겠습니다.
그 어, 간간히 뭐 이제 뭐 집에 뭐 준비하고 어쩌고 하느라고 이십일 배 이런 거는 안 되는 거네요.
그, 그 자, 자기가 몸이 아파서 허리 디스크라서 뭐 절을 못 한다니까 내가 이십일 배만 우선 시작해보고 그 다음에 천천히 백팔 배 하라고 얘기했잖아.
네.
그죠?
네.
그러면 백팔 배 할 수 있는데 이십일 배 한다는 것은 이제 그 나중에 까르마가 그 업식이 자꾸 발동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떤 일을 할 때 딱 하기로 했으면 안 하고 자꾸 이렇게 요행을 바라가 적당하게 넘어가는 그런 미꾸라지가 손, 손 사이로 빠져나가듯이 자꾸 그런 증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건 뭐 안 하는 게 낫지.
아, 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횟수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백팔 배 하기로 했으면 백팔 배를 하나 딱 힘들더라도 딱 해버리는 마음을 내야 이 자기가 업에 끌려가지 않는 사람이 된다.